어, 안녕하세요. 오디션은 이쪽인가요? 빗방울, 춤, 가로등 밑에서의 노래. 빗속에서 가로등을 붙잡고 마음껏 춤추죠. 아, 정말 클래식한 한 장면이죠. 언젠가 나도 주인공이 될 수 있다면. 나만의 캐릭터, 나만의 대사. 언젠가 그런 날이 오겠죠. 안녕하세요, 베티입니다. 이번 새 배역의 오디션을 위해 왔습니다. 다음으로 제가 준비한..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안녕하세요, 베티입니다. 이번 새 배역의 오디션을 위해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편히 앉으세요. 어, 어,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바로 의상들을 치울게요. 어, 베이컨이네요. 예쁜 배우들에게는 천적과도 같죠. 사람들은 외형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절 부러워하지만 전 그들의 대사가 부러워요. 좋은 아침이에요. 어때 보이나요? 이번 오디션은 성공할 것 같아요? 좋은 아침이에요 라는 대사 한마디밖에 없는 평범한 역할이지만 그래도 좋아요. 하나도 없는 것보단 훨씬 나으니까요. 어, 아, 안녕하세요. 온 줄 몰랐어요. 아, 이건 노트예요. 별거 아닌데 그냥 제 시나리오예요. 노숙자, 한탕주의자, 이발사, 주정뱅이. 누구나 자신의 인생이 있지만 밤에는 같은 하늘을 바라보죠. 이런 걸 알게 해주는 영화는 정말 신기해요. 그렇지 않나요? 머리카락을 덮고 특징을 지워요. 그 다음 필요한 건 연기뿐이죠. <laughs> 좀 거칠죠? 처마를 제대로 잡으려면 연습을 좀 해야 하거든요. 무성영화 시절에는 몸짓으로만 감정을 전달해야 했어요. 자, 이렇게요. 다다타! 괴롭고 마음이 어수선하거나 오디션에서 떨어졌을 때 혼자 방에서 제 노트를 펼쳐봐요. 종이 소리가 마음을 편하게 해주거든요. 잘했어요! 완벽해요! 컷! 아, 아유, 죄송해요. 촬영장이 아닌 걸 까먹고 있었어요. 어, 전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냥 지켜보거나 따라하는 것뿐이니까요. 언젠가 당신에게 믿을 만한 액션 대역이 필요할지도 모르잖아요. 하, 포기하지 않으면 앞으로 좋아질 기회가 있을 거예요. 공중에서 칠백이십 도 회전한 다음 뒤로 세 바퀴 반 돈다. 어, 전 잘 모르겠어요. 정말 미인을 구하기 위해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영웅이 있을까요? 저의 첫 배역은 무엇일지 수없이 많이 생각해봤어요. 갑부, 용감한 모험가, 요조숙녀, 부잣집 딸이 아닌 갈색머리의 베티가 연기하는 첫 배역이요. 전 상상을 모두 노트에 기록해두고 그걸 나의 시나리오라고 불러요. 저 왔어요. 감독님, 준비됐어요. 알았어요, 감독님. 다시 갈까요? 이어서 앞구르기요? 문제 없죠. 말씀하신 대로 할게요. 영화의 폭발 장면이 빠질 수는 없죠. 완벽한 탈출! 능력을 보여줄 때군. 위험을 분담하는 게 나의 일이에요. 충성을 다하겠습니다. 으, 죄송합니다. 다시 갈게요. 성공인가요, 감독님? 네? 어, 음, 음. 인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.